어려운데.
야, 한 덩이, 아영아, 이 한 덩이를 이렇게 다 아빠가 다 잘랐어.
정말요?
어. 이 잘라놔야 맛이 더 맛이 풍부해진다는데 누가 자를게? 어머야, 위험하다, 위험해. 어.
아빠가 그랬는데요.
천구백팔십오 년 또 차니까.
아빠가 그랬는데요.
어.
안 된, 안 되는 게 있으면 힘이 부족한 거래요.
응. 아, 그래서 그 공부도 못하면 힘이 부족해서 안 되는 거지.
아이고,
네. <laughs>
<laughs>
얼추 다 된 것 같은데요.
어, 됐다 이제. 아이고, 고생했다. 세상에 이 큰 차를 그렇게 오백 그램인데 천구백팔십오 년 차.
나 차.